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3과에 오신 여러분 오늘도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요, 이름 그리고 나이를 묻는 표현을 공부해 볼 텐데요. 오늘 수업을 마치고 나면 자려고 눕는 그 순간까지 머릿속에 초록해요처럼 수능 금지곡이 막 떠다닐 거예요. 자, 따라해 볼게요. 你叫什么名字？我的朋友。你叫什么名字？啊，我的朋友。 이게 뭘까요? 이게 이름을 묻는 건데요. What's your name? 중국어로는 어떻게 발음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你叫什么名字? 성조를 잘 지키면 你叫什么名字?叫什么名字?你叫什么名字? 네, 이 문장은 진짜 간단한 것 같지만 초급자들이 이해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어법 패턴이 이렇습니다. 你, 너는, 叫, 부르다. 자, 이게 왜 부르다예요? 자, 부를 때 뭘로 불러요? 입으로 부르죠. 그래서 입구자 있고요. 누구를 불러요? 나 말고 니를 불러요. 한글로 니를 쓰세요. 叫, 부르다, 니를 부르다. 我叫 하면 나는 부른다. 你叫, 그럼 너는 부른다. 什么名字? 요걸 묶으세요. 什么 무슨, 名字 이름. 너는 무슨 이름으로 불러? 즉, 너 이름이 뭐니? 를 중국어로는 你叫什么名字라고 합니다. 따라해볼까요? 你叫什么名字? 너무 긴가요? 너무 길면 너 뭐라고 불러? 라고 하면 되니까 이름은 빼버리고 네 글자로 해보세요. 你叫什么?你叫什么? 이렇게 해도 뜻은 같아요. 당연히 이름을 묻는 거겠죠? 자, 그치만 더 완벽한 패턴으로 你叫什么名字 시작! 이름을 묻는 거고요. 你叫什么名字 질문을 했더니 답변을 합니다. 나는 불러 뭐뭐라고. 그래서 이 자리는 여러분 이름으로 쇽 바꿔 넣으시면 되는데요. 자, 이 친구, 이 순하게 생긴 이 친구부터 이름을 알아볼게요. 我叫王辉. 자, 근데 시선이 여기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我叫王후이. 후이, 너무나 아재인 것? 그 너무 아재 같아요. 자, 후이 하지 말고요. 숨어있는 이 발음, 후웨이, 후웨이, 我叫王辉. 네, 辉가 빛나다란 뜻이니까 왕 빛나는 친구인가 봐요. 我叫王辉. 자, 여러분 이름 해보세요. 你叫什么名字? 네, 여러분 이름은 검색하시면 다 나오거든요. 꼭 지금 찾아보세요. 저한테도 이름 물어봐 주실래요?
你叫什么名字?我叫 페이. 저는 페이라고 합니다. 자, 이름을 물어봤으니까 한국인들의 종특이죠. 자, 우리는 꼭 나이를 물어봐서 족보 정리를 하잖아요. 사실 중국은 그렇지는 않지만 한국인과 중국인의 대화니까 한번 볼게요. 자, 你今年多大? 라고 나이를 묻습니다. 你 당신은 今年今年 독음해 볼까요? 今 이제 금, 해년 금년에 올해 多大多大가 나이가 어떻게 돼? 라는 표현인데요. 왜? 왜냐하면 多는 많다의 뜻도 있지만 얼마나의 뜻도 있어요. 많다, 많다, 얼마나 많이, 얼마나 大 컸어? 즉, 니 얼마나 컸노? 이게 보통 우리 큰아버지들이 해마다 만날 때마다 아, 이제 얼마나 컸노? 나이 몇 살 됐노? 이렇게 묻잖아요. 你今年多大? 나이가 어떻게 되니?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같이 해볼까요? 你今年多大?你今年多大? 좋습니다. 올해 나이를 당연히 물을 테니까요. 이 문장도 너무 길다 싶으면 今年 살짝 내려놓고 多大,你多大 라고 해도 괜찮습니다. 你多大? 답변해 볼게요. 我今年 나는 올해. 자, 얼굴을 딱 봤더니 20대 초반인 것 같아요. 제 예측이 맞았어요. 23. 그리고 요거는요, 岁라고 발음하는데요. 万岁万岁万万岁 만세 만세 만만세 할 때 우리가 낭낭 18세 할 때 그 세자예요. 그래서 23세야. 난 올해 23살이야. 어순 어때요? 한국어하고 똑같아요. 자, 일단 이 친구 나이로 연습해 볼게요. 我今年23岁.23岁。我今年23岁. 여러분은요? 你今年多大? 여러분 나이 속이지 말고 말씀해 보세요. 你今年多大? 자, 여기 자리를 여러분 걸로 바꿔서 꼭 연습해 보시고요. 저는 안 알려줌. 자, 다음 거 넘어갈게요. 자, 다행히 둘이가 친구인가 봐요. 朋友, 동갑인가 봐요. 그래서 我们是同岁라고 했어요. 同岁, 동, 같을 동, 岁, 나이가 똑같네, 동갑내기네. 我们是同岁. 시작. 是同岁。我们是同岁. 좋습니다. 그리고 중국인들이 이제 의례적으로 하는 인사. 认识你很高兴。高兴。认识는요, 사람을 알다라는 뜻이에요. 이게 왜 사람을 알다라는 뜻이에요? 글자 안에 사람 인자가 딱 들어있어요. 사람을 알게 되다. 그래서 너를 알게 돼서 너랑 친분이 생겨서 很高兴,高兴,高 높다, 兴 이게 흥겹다 할 때 흥자거든요. 아, 흥이 난다 할 때 흥자인데요. 흥이 고조됐어. 그러니까 기분이 좋은 거예요. 认识你很高兴.
认识你很高兴. 네, 그러면 너 알게 돼서 참 좋아 라는 뜻입니다. 중국인들은 요 문장을 간혹 很高兴认识你 뭐가 다른지 이해되셨어요? 자, 认识你很高兴 이라고 해도 되지만 많은 native들이 很高兴认识你 라고 요거를 살짝 바꿔서 얘기하기도 해요. 기뻐, 널 알게 돼서 와 너를 알게 되어서 기뻐의 차이입니다. 둘 다 맞으니까 마음 놓고 사용하세요. 자, 그러면 full sentence로 가볼게요. 我们是同岁。认识你很高兴。한 번 더. 我们是同岁。认识你很高兴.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认识你很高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요? 나도 반갑다고 해야겠죠? 认识你, 너를 알게 돼서 我也很高兴. 여기에서 뭐뭐도 뭐뭐 역시에 해당하는 거 찾아보세요. 요거예요. 뭐뭐도 뭐뭐 역시. 그래서 认识你, 너를 알게 돼서 너와 인간적인 친분이 생겨서 我也很高兴. 네, 아주 상투적인 첫 만남이었어요. 그쵸? 我们是同岁，认识你很高兴，认识你我也很高兴. 좋습니다. 근데 보통 중국 사람들은 약간 이렇게 무뚝뚝한 면이 있어가지고요. 이런 말 하는 게 좀 간질간질한가 봐요. 그래서 보통 되게 반가울 때는 이렇게 인사해요. 에이, 你好,你好,你好.你好 여러 번 반복하는 거. 근데 이렇게 인사해주면 되게 고마워하더라고요. 그래서 연습 충분히 하셔가지고 자연스럽게 해주세요. 이거를 认识你很高兴 이렇게 싸울 듯이 하지 말고요. 정말 자연스럽게 에이, 认识你很高兴,认识你很高兴 많이 많이 연습해주세요. 자, 오늘의 대화였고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미션이 있죠? 패턴을 활용해 보는 거예요. 자, 오늘 중요한 거 이름 묻는 거였는데요. 이름 묻는 거 你叫什么名字를 살짝 바꿔볼게요. 他叫什么名字. 저기 있는 他, 그녀의 이름은 뭐야? 라고 물어볼게요. 他叫什么名字? 그녀는 이름이 어떻게 되니? 라는 표현이고요. 자, 그 이번에는요. 너 말고 네 동생. 그래서 你弟弟.弟弟는 남동생을 얘기해요. 弟弟,你弟弟叫什么名字? 시작. 叫什么名字? 희한하게 누나 언니는 언니 삼성 姐姐였고요. 오빠는 오빠 哥哥 일성인데요. 동생들은 남동생 弟弟, 여동생 妹妹 둘 다 좀 弟弟,妹妹 좀 말을 안 들어가지고 사성으로 해주나 봐요. 자, 그래서 일단은 남동생부터 한 번 더. 你弟弟叫什么名字?你弟弟叫什么名字? 자, 이번에는 여동생 물어볼게요. 네 여동생 예쁘더라. 걔 이름 뭐야? 你妹妹叫什么名字?
자, 그리고 여기에는 你的妹妹가 없어요. 그죠? 가족관계나 소속관계를 얘기할 때는 너의 여동생도 맞지만 네 여동생도 되기 때문에 생략할 수 있다. 없으면 좀 더 친근한 느낌까지 있다. 그래서 你妹妹叫什么名字라고 물어도 너무 좋습니다. 자, 你妹妹叫什么名字. 네 번째, 강아지도 이름이 다 있어요. 그쵸? 그래서 강아지 이름 물어볼게요. 小狗叫什么名字?小狗叫什么名字? 우리가 시골 개들은 이름이 몇 개 없잖아요. 시골 개 중에 하얗면 백구, 노란색이면 황구, 까마면 깜구인가? 뭐 그렇게 하잖아요. 그게 개 구자예요. 백구, 옛날 사람들의 지혜가 다 묻어 있어요. 자, 근데 작은 개, 요때 작다라는 뜻은요, 정말 개가 작아서가 아니라 좀 친근함을 표현해서 小狗, 강아지라는 표현이 됩니다. 야, 개 이름 뭐야? 이상하잖아요. 강아지 이름 뭐야? 그래서 小狗叫什么名字? 시작! 자, 마지막. 특정 사람은 아니지만 사물에도 다 이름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这个叫什么名字? 시작! 这个 나오면 본능적으로 든다. 这个叫什么名字?这个叫什么名字? 여기에는 팁이 하나 있어요. 여기는 분명히 这个라고 돼 있는데요. 실제 중국을 가보면 정말 많은 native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这个叫什么名字? 그러니까 학교에서는 这라고 배우는데 중국 가보면 这个는 발음하기가 조금 힘드니까 这个라고 많이 해요. 우리도 효과적이다라는 게 표준어인 거 알고 있지만 야, 되게 효과 있어 라고 하는 것과 마찬가지인 거죠. 这个,这个叫什么名字까지 알아두시면 여러분은 native. 자, 다음 표현 볼게요. 네, 이름을 누군가가 물었으니까 답변도 해봐야겠죠? 자, 이번에는 내 이름 말하기. 근데 알고 보니까 남의 이름 말하기네요. 자, 이걸 통해서 우리 저자분의 어떤 one pick을 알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을 좋아하나? 아, 아주 핫하죠. 밥 잘 얻어먹는 예쁜 남동생이죠. 정혜인의 중국어 이름은 띵하이인. 자, 그럼 뻔뻔하게 여러분 해볼게요. 난 정혜인이야. 我叫丁海寅. 두 번째는 또 어떤 배우를 좋아할까요? 자, 이 친구는요. 이, 나, 영. 아, 예쁜 이나영 씨를 좋아하는군요. 자, 그러면 자, 여자분들 뻔뻔하게 나 이나영이야 해볼까요? 我叫李那英. 비슷하네요. 그쵸? 我叫李那英.
자, 세 번째는요. 아, 이나영 씨의 배우자분이죠. 원빈 씨입니다. 요 발음하실 때는요. 숨겨왔던 숨겨왔던 땡땡을 해야 되기 때문에 UN이 아니라 UN, UN으로 하셔야 돼요. 자, 나는 원빈이야 해볼까요? 我叫元斌. 난 오늘만 살아. 我叫元斌. 좋습니다. 자, 다음은요. 세 개의 커플이죠. 송혜교, 송중기 나와 있는데요. 자, 송혜교 씨부터 가볼까요? 송혜교 씨의 중국어 이름은 송혜桥. 난 송혜교야. 시작. 我叫宋慧乔。我叫宋慧乔. 정말 송혜교도 아닌데 자꾸 이렇게 하게 돼요. 我叫宋慧乔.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송중기지 말입니다. 자, 송중기지 말입니다. 송종지. 송종지. 전 송중기지 말입니다. 我叫宋仲基. 돈 드는 것도 아닌데 큰 소리를 해보세요. 我叫宋仲基. 네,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 다 지우고요. 실제 여러분들의 이름을 넣어보세요. 그리고 여러분 이름으로 연습하는 걸 자꾸자꾸 해보셔야 오늘 배운 게 의미가 있을 거예요. 우리가 뭐 송중기 씨, 송혜교 씨 이름 알아서 뭐 하겠어요. 자, 여러분 이름 하는 거 약속 꼭 해보셔야 돼요. 자, 다음 미션입니다. 이름은 이제 끝! 지금부터는 나이 얘기를 좀 해볼게요. 자, 나이는 난 올해 몇 살이야? 라고 답변을 해볼 건데요. 난, 我, 올해 今年 9살 9岁。我今年9岁. 시작. 9岁. 자, 근데 지금 9岁인 분이 인강을 보고 계시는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9살 말고 2배 더해서 18살. 18살은 18예요. 18. 그러면 18岁라고 말해볼게요. 我今年18岁. 18岁. 시작. 18岁. 18도 많지 않을 것 같고요. 조금 더 높여볼까요? 20대로 가봅니다. 25. 그러면 우리 주인공이 23岁였으니까 언니네요. 자, 해볼까요? 我今年25岁。我今年25岁. 자, 아직까지도 조금 모자라죠? 30대로 가봅니다. 30대. 딱 30이에요. 30. 자, 我今年30岁。30岁。我今年30岁. 네, 아직까지는 어린 나이죠? 자, 이제 부록으로 넘어갑니다. 我今年46 해볼게요. 我今年46岁。
6 발음하실 때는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자, 이거를 리우 하면 그건 리우 올림픽이고요. 리우 올림픽 아니고 리오우 숨어있는 오 발음까지 찾아주세요. 六. 그래서 46 시작. 난 올해 46이에요. 我今年46岁. 자, 여러분은요? 今年多大? 올해 어떻게 되세요? 여러분 나이를 여기 숫자에 탁 넣어서 연습하는 것까지 잊지 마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만나서 반가워. 교재에 있는 그대로 뭐였죠? 认识你很高兴.认识你很高兴이 있었죠. 자, 이번에는 高兴 대신에 당신을 만나서 내가 어떤 기분인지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认识你很开心.开心。开 오픈됐어요. 활짝 열렸어요. 내 마음이가. 그래서 마음이 열렸다는 건 기분이 좋다는 거죠. 认识你很开心。开心. 예쁜 단어예요. 자, 다음은요. 되게 만나 뵙고 싶었던 어떤 분을 만났을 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荣幸. 영광이다 라는 표현인데요. 만나 뵙게 돼서 영광이에요 라고 얘기할 때는 认识你很荣幸.认识你很荣幸. 네, 정말 선망의 대상을 떠올리면서 认识你很荣幸. 시선 여기다 두고 하시면 더 잘 나올 거예요. 认识你很荣幸. 좋습니다. 세 번째 단어 볼까요? 幸运. 자, 한자 많이 아시는 분들 독음해 보세요. 幸运,幸, 행, 운, 운. 당신을 만난 건 lucky, 행운이야. 认识你很幸运.认识你很幸运. 네, 근데 누군가가 이렇게까지 얘기하면 약간 몸둘 바를 모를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认识你很高兴 혹은 认识你很开心 정도 얘기해야 상대방도 아, 저도 그래요 라고 할 것 같아요. 막 누군가를 만났을 때 막 영광이고 막 행운이고 그러면 저는 약간 막 부담스러울 수 있을 것 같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서 만났을 때 인사까지 배워보셨고요. 여러분 저 만나서 어떠셨어요? 저는 认识你们很开心 아닌가? 认识你们很荣幸 영광입니다. 자, 이 영광이 계속될 수 있도록 다음 회차에도 여러분 꼭 와주셔야겠죠? 그럼 저희는 오늘 이만 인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작별 인사 같이 할까요? 下次见.